여러분, 이 국민연금에 관한 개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 기자분들 계시는데 내가 이런 얘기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국민연금의 문제가 사실 왜 개혁이 필요한지는 알고 계시죠? 재원 자체가 부족해지는 거잖아요. 그러면 그런데 어, 아주 정치적으로 보면 이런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때 어, 사회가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. 첫째, 해결책을 찾는 겁니다. 그리고 둘째는 범인을 찾는 겁니다. 그래서 그 범인을 비난하는 거죠. 그러다 보면 어느 정도 풀리고 어, 현실을 인정하고 넘어가게 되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죠. 그런데 이 국민연금 같은 문제, 이런 문제가 청년과 관련해서는 많이 있어요, 사실. 이 문제가 어려운 건 첫째, 완전한 해결책이 없어요. 그리고 둘째, 범인이 없습니다. 아무도 잘못한 사람이 없어요. 그냥 세상이 그렇게 바뀐 겁니다. 인구 구조가 바뀌었고 고도성장이 멈춰버린 겁니다. 그때 여러분이 그냥 이 나이에 계신 거예요. 그러면 지금 국민연금이라는 것이 재원이 부족하니까 지금 상태로 가면 나중에 못 받게 되니까 이걸 주, 조정해야 된다는 뜻이거든요. 그러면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. 모수를 지금 주는 액수를 결과적으로 조정하는 것, 그리고 구조 자체를 바꿔보는 것. 이 큰 틀인데 결국은 후자의 어, 이 결과적으로 큰 솔루션은 여기 있죠. 그렇지만 당장의 미봉책도 필요한 상황이거든요. 미봉책을 만들어 가다 보면 뭐 세상이 또 바뀔 수도 있잖아요. 에이아이 혁명이 터져가지고 정말로 어, 다시 우리가 고도성장의 시대를 맞을 수도 있는 거니까요. 그런데 이 부분에 관한 것도 지금 합의가 쉽지 않죠. 근데 이 부분에 관한 모수개혁을 보세요. 그냥 이름 보면 우리 모두 일정 부분의 손해를 감수하고 고통을 분담하는 것처럼 보입니다. 이런 거거든요. 지금까지 몇 퍼센트를 냈고 언제부터 얼마를 받는다. 이런 거야 말이에요. 소득 대체율이라는 게 자기가 소득 중에 얼마 퍼센트를 받겠다. 그러면 현재는 얼마를 내는데 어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결과적으로는 조금 더 내고 조금 덜 받거나 조금 더 받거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렇죠? 근데 어, 이름 비슷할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잖아요. 왜 그러냐면 우리 김종혁 선배님이나 홍영림 선배님이나 우리들은 우리 저 김연한 대변인 저는 여러분보다 낼 만한 시간이 짧게 남아 있어요. 우리는 얼마 있으면 얼마 있으면 이제 받는 입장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더 내고 덜 받는 더 그 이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 외형적으로는 비슷하지만 여러분들은 몇십 년을 더 내야 되고 우리는 한 오 년, 십 년 더 내면 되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. 그럼 그게 어떻게 똑같습니까? 게다가 이 모수개혁이라는 게 상황이 더 나빠지면 앞으로도, 앞으로도 있을 수 있는 거거든요. 이 모수개혁이라는 건, 어, 이 폭탄이 터지는 것을 시한폭탄을 뒤로 미루는 거거든요. 그러면 뭐 상황이 더 나빠서 시한폭탄이 또 터질 것 같으면 또 안 할 수가 없어요. 게다가 이게 너무너무 억울한 게 아무도 잘못한 사람이 없어요. 세상이 그렇게 바뀐 거고, 그리고 그 시점에서 처음에 국민연금을 그렇게 기획한 사람이 잘못이냐? 그건 아닙니다. 그럼 그때 우리 어려운 시기에서 그러면, 어, 몇십 년 후에 인구 구조 변화까지 감안해서 몇십 년 동안에 우리가, 우리가 이 연금 구조로 지금까지 살아왔잖아요. 그러면 그, 그 가치를 또, 어, 잘못한 거로 말할 수도 없는 거거든요. 그럼 지금 상황이 이렇게 happen to be 그렇게 된 거예요. 그러면 이 시점에서 분명히 많은 분들이 이제 청년분들이 국민연금 개혁에 나는 우리는 반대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. 아, 이해합니다. 맞는 말이에요. 나중에 또 될 수도 있고 구조개혁도 마찬가지예요. 구조개혁이라고 이란 문제는 어떻게 되냐면 이런 거잖아요. 일종의 여러분들이 내는 돈으로 우리 기성세대들은 보장을 받게 되고 여러분들은 어 이건 나중에 진짜 받을 수 있어라는 불안감을 그대로 가져가거나 오히려 조건은 나빠지게 될 수밖에 없는 구도잖아요. 그러니까 이 구조개혁을 하는 부분도 대단히 어려운 상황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얘기 나오는 게 세대별로 잘라가지고 자, 우리는 우리끼리 하겠다. 너네 너네끼리 해라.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탈퇴를 허용하게 해달라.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런데 그게 또 막상 하려고 보면 굉장한 혼란을 가져오거든요. 기술적으로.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충분히 논의가 나오는데 저는 드리고 싶은 마음은 이건 제가 예를 든 건데 이겁니다. 결국 청년 세대가 논의의 과정에 참여해야 됩니다.